찬미 예수님, 이천이십일 년 팔월 사일 연중 제십팔 주간 수요일 미리미리 듣는 미리말씀의 노엘 신부입니다. 지금은 비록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만나고 있지는 못하지만 본당에서 매주 주일학교 아이들과 만나고 함께 미사를 봉헌할 때면 그 자체로 참 힐링이 되곤 하는데요. 그렇게 아이들과 함께 미사를 봉헌하면서 아, 이 친구들이 더 주님께로 가까워질 수 있도록 잘 이끌어줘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곤 했죠. 그런데 얼마 전 어느 날 미사 중 성체를 모시고 예쁘게 기도하고 있는 우리 아이들의 모습을 흐뭇하게 바라보던 중에 문득 아, 지금 아이들은 주님을 모신 이 소중한 시간에 열심히 기도하면서 주님을 찾고 있는데 나는 왜 주님을 찾지 않고 아이들을 바라만 보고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주님께로 잘 이끌어줘야지 라는 다짐을 하고 있는 내가 정말 지금 저 아이들보다 주님과 가까이에 있을까라는 물음을 스스로에게 던지게 되었습니다. 분명 아이들보다는 주님을 더 오래 알았죠. 주님의 이름을 부른 횟수도 더 많았겠죠. 하지만 정말 순수하게 맑게 주님을 향해 찬양하고 의심 없이 두 손 모아 정성스럽게 기도하는 아이들보다 제가 주님께 더 가까이 있으리란 보장은 그 어디에도 없다는 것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아이들의 모습을 바라본 후 저도 잠시나마 정성스럽게 주님께 기도를 드렸습니다. 그렇게 그날은 아이들이 저를 주님께로 이끌어 주었던 것이죠. 그날 이후부터 아이들을 잘 이끌어줘야지 라는 다짐을 아이들과 함께 주님께로 나아가야지 라는 다짐으로 바꾸게 되었습니다. 만일 신앙생활에도 경력이 있다면 누군가는 수십 년을, 누군가는 고작 며칠의 경력을 가지고 예수님 앞에 서 있겠죠. 물론 그러한 오랜 시간은 분명 주님과 더 가까워지는 데 도움이 되어줄 수는 있겠지만 그 시간 자체가 주님과 더 가까이 있을 것이라고 보장해 주지는 않습니다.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 하느님 백성이란 이름으로 오랜 역사를 자랑하고 있는 유다인들 앞에서 지금 주님의 손길을 간절히 청하는 이방인 여인의 믿음을 칭찬하셨듯이 주님께 있어서 정말 중요한 것은 얼마나 오랜 시간이 아니라 지금입니다. 지금 어떻게 얼마나 간절히 주님을 찾느냐가 그분께서 진정 우리에게 바라는 것이겠죠.
수년, 수개월, 아니 단 며칠이라도 주님께는 정말 충분합니다. 주님을 얼마나 오래 알아왔던 지금 우리가 신앙을 살아가고 있는 이 시간에 내가 할 수 있는 한에서 가장 정성껏 주님을 찾을 수 있는 오늘 하루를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그때가 우리가 주님과 가장 가까이에 있는 순간입니다. 오늘 하루도 그렇게 주님과 가장 가까이에 있는 우리 각자의 신앙생활이 되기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이 시간 함께 기도합니다. 아멘.
참예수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